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한 황영웅 님의 진정한 모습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한 프로듀서가 황영웅 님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하며 그가 왜 동료들과 선배들에게 사랑받는지에 대해 설명한 내용이 큰 화제를 모았죠. 황영웅 님은 이 불타는 트롯맨에 참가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탁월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은 다른 참가자들을 압도했고 그의 퍼포먼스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 덕분에 손태진 씨의 우승이 일부에게는 만족스럽지 않았다는 의견도 있었죠. 하지만 이후 황영웅님은 사적인 논란으로 인해 방송 활동을 잠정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공개적인 활동을 하지 않고 있지만 그는 여전히 음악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한 비공개 인터뷰에서 그는 지금은 나의 음악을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시간을 쓰고 있다며 매일 회사 작업실에 출근해 노래 연습과 작곡, 악기 연주까지 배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기 위해 쉬지 않고 노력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황영웅 님의 소속사 프로듀서도 그의 헌신적인 태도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프로듀서에 따르면 황영웅 님은 스튜디오에서 마치 그림자처럼 하루 종일 일하며 쉬지 않고 작업에 몰두한다고 합니다. 어떤 날은 옷과 칫솔까지 챙겨와 밤을 새워가며 일할 때도 있다고 하니 그의 열정과 성실함이 정말 놀랍지 않나요? 프로듀서가 어느 날 밤새 스튜디오에 있던 황영웅 님에게 어떻게 그 방에서 그렇게 오래 있었냐고 묻자 황영웅 님은 그저 미소로 대답을 대신했다고 합니다. 그의 이러한 모습은 그가 얼마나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자세를 갖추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황영웅 님이 동료들과 선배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실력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는 언제나 겸손하며 음악에 대한 열정과 헌신을 보여주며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